골목은 단순히 사람들이 다니는 통로가 아니라 사람들이 모여드는 공간입니다. 도시의 성장 과정을 살펴볼 수 있는 상징적인 장소인 거죠. 대구에는 유독 전통과 추억이 담긴 골목길과 거리가 많습니다. 오늘은 독창적인 특색을 가진 대구 도심 지역의 명물 골목들을 살펴보면서 대구의 골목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대구 골목은 말 그대로 박물관입니다. 서로서로 이어져 있는 골목들을 걷다 보면 대구의 근대 역사를 한눈에 볼 수가 있습니다. 근대 역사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골목은 바로 진골목입니다. 길다라는 말을 경상도 사투리로 하면 질다라고 하는데, 진골목은 말 그대로 워낙 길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골목의 길이는 이백 미터가 넘습니다. 과거에는 더 길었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하도 긴 골목이라서 한번 들었으면 언제 빠져나갈지 모른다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조선시대 때부터 쭉 이어져 온 진골목은 근대 문화유산과 전통 한옥 형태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대구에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양옥 건물인 정소아과 의원과 대구 정계 소식의 중심지였던 미도다방이 있습니다. 진골목을 걷다 보면 천구백 년대 초 화교들이 정착하면서 형성된 화교거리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종로에는 지금도 이들이 지은 건물들이 많이 남아 있는데요. 화교 소학교와 화교 중학교가 그때 지어졌고요. 소학교 맞은편에 있는 화교협회 건물도 그렇습니다. 화교의 역사를 느끼며 걷다 보면 대구의 상업 역사로도 이어집니다. 삼백오십여 년 역사의 남성로 약전골목, 즉 약령시 거리는 한약재 도매상과 한의원 등이 밀집해 있어서 향긋한 한약 냄새가 은은하게 감도는 골목입니다. 과거 약령시엔 중국과 같은 해외 상인들까지 와서 약재를 거래할 정도로 유명했다고 합니다. 이곳은 이천일 년에 한국 기네스위원회에서 국내 최고로 오래된 약령시로 인정을 받았고요. 이천사 년에는 한방 관련 분야의 최초로 한방특구로 지정이 되어서 귀중한 문화유산이 되었습니다. 약령시는 대구의 선교 역사로 이어지고 또 그 선교 역사는 또 패션 역사로 이어지고 교육과 예술, 문화 등 다양한 역사로 이어지는데요. 대구의 골목은 근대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박물관 그 자체인 것입니다.
골목에는 또 인생이 녹아 있습니다. 그곳에 살았던 사람들의 흔적이 곳곳에 묻어 있죠. 그들의 인생이 녹아 있는 대표적인 장소로 북성로 공구골목이 있습니다. 북성로 공구골목은 한국전쟁 이후 군부대에서 나온 공구나 군수물자를 거래하면서 형성된 최대의 공구골목인데요. 전국의 모든 공구는 모두 북성로 공구골목에 있다고 할 정도로 그 규모도 크고 한강 이남 최고의 공구골목으로 불립니다. 이곳은 판매에만 그치지 않고 제품을 만드는 장인들로 유명하다는 것이 아주 특색입니다. 그래서 한때 도면만 있으면 탱크도 만든다는 소문이 나돌 정도였다고 합니다. 지금 이 골목을 방문하면 천구백삼십 년대 쌀창고로 활용했던 건물을 개조해서 북성로 공구박물관으로 하고 있고요. 또 기술예술융합연구소 모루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모루는 북성로의 기술 장인의 작업 공간을 재현하고 사라져가는 근대 공구를 전시하는 특색 있는 공간입니다. 이와 비슷한 골목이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남산동 자동차 부속골목입니다. 남산동 자동차 부속골목은 자동차 부속상, 타이어, 배터리 등 자동차 관련 부품업소들이 집적화된 특화골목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미군 부대의 폐차에서 나온 부품으로 자동차를 수리하면서 형성된 전국에서 두 번째로 규모가 가장 큰 곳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도로 확장까지 이루어져서 백삼십 개의 자동차 부속품 업체가 호황기를 맞았습니다. 인교동 오토바이 골목은 전국적으로 유명한 오토바이 전문 골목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초반에 입지한 서울 오토바이 상회를 시작으로 오토바이 관련 상가가 밀집되면서 형성되었는데요. 중고 오토바이부터 수천만 원 상당의 고가 오토바이까지 오토바이의 모든 것을 알아볼 수가 있는 명물 골목입니다. 교동전자골목은 한국전쟁 이후 미군 부대에서 나오는 전기전자 부품들이 거래되면서 이루어진 전자상가 골목입니다. 과거 전자제품 혼수는 거의 이곳에서 구입할 정도로 성황을 이루던 전문 골목입니다. 또 하나 대표적인 기술 골목이 있습니다. 바로 남산동 인쇄골목입니다. 남산동에는 대구 지역 인쇄산업의 역사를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는 인쇄골목이 있는데요. 남산 인쇄골목은 최근까지 서울 다음 규모인 전국 최대 규모의 인쇄단지 기능을 했습니다. 남산동 인쇄골목에는 인쇄전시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남산동 인쇄전시관에는 대구의 인쇄 발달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장소입니다.
요즘 골목 문화는 죽었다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현재까지도 그 역사를 이어가려는 움직임은 여전합니다. 대구역 건너편에 귀금속 매장들이 모여있는 전국 유일의 주얼리 특구 교동 귀금속 거리가 그렇고요. 매년 이곳에서는 대구 패션 주얼리 위크를 개최하여 주얼리 산업의 일 번지라는 타이틀을 지키고 있습니다. 봉산문화거리는 대구의 인사동이라고 불립니다. 대구의 대표적인 문화예술 거리이기도 하고요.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부터 형성되기 시작해서 현재 육십이여 개의 화랑과 화방, 골동품점과 표구사가 있는데요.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이 거리에서 개최되고 있는 봉산미술제는 한강 이남에서 가장 오래된 역사와 전통의 미술제입니다. 그리고 화교거리의 중화문화축제, 자동차 부속골목에서 개최되는 대구 스트리트 모터 페스티벌, 약령시 한방문화축제도 매년 개최되고 있습니다. 현대사회에서 대구의 골목은 다양한 체험과 소통, 교류를 위한 문화적인 공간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대구의 골목은 여전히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도시의 역사이자 삶의 현장, 그리고 지역의 얼굴인 대구의 골목, 직접 걸어보시면 많은 것을 느낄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지금까지 대구정책연구원 오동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